스크래치 이 점 영 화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위에 있는 부분은 무대가 돼요. 메인 화면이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만들 스크립트가 동작하게 되는 주요 화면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하얀색 배경에 이 노란색 고양이 캐릭터가 딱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로 보시면은 무대라는 부분이 있고 스프라이트라는 부분이 있어요. 무대는 배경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이 하얀색 배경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근데 이게 여기에 설정된 무대가 되는 거고요. 이 배경을 등록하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스프라이트에서 제공하는 배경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직접 그리는 방법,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 피씨에 있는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를 배경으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방법인 스크립트에서, 스크래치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배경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저장소에서 배경 선택을 클릭하면은 네, 아, 굉장히 많은 배경이 지금 제공이 되고 있죠. 많은 이미지들이. 네, 뭐 겨울도 있고 바닷속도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어떤 무대 같은 것도 있고 방도 있고, 네, 학교도 있습니다. 이게 사진도 있고 뭐 이미지로 만든 부분도 많이 있죠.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실내, 실외 이렇게 구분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 주제별이라고 해서 뭐 도시라든지 자연, 우주 이런 등등의 카테고리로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저희는 뭘 한번 해볼까요? 여기 스포츠에 있는 골 일, 축구 골대인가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이 녀석을 한번 선택해서 확인 눌러 볼게요. 네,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선택한 이 배경이 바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배경을 선택하고 보니까 오른쪽에 있는 화면이 바뀌었죠. 아까는 스크립트가 선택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배경으로 왔어요. 자, 이 화면은 뭐냐면 배경이 가지고 있는 형태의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처음에 우리가 배경이 하얀색이었죠. 하얀색 배경이었다가 두 번째 배경이 앞에 숫자가 있는데, 두 번째 배경은 우리가 저장소에서 선택한 이미지가 들어왔어요. 그럼 총 배경은 두 개가 있는 거고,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이 배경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배경 두 개를 넣었는데 하나를 더 추가해 볼까요? 이번에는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림 그릴 때는 뭐 여기서 해도 상관없지만 위쪽에 있는 이 화면 중앙 위쪽에 있는 여기도 똑같은 그림이죠. 여기서 메뉴를 선택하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한번 배경 새로 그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배경이 새로 생기고 있죠. 자, 뭘 그려볼까요? 어, 이제 이 중간이 여러분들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그림판하고 비슷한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이 하얀 부분이 무대가 되는 거고, 이 크기만큼 그림을 직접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음, 땅을 그리고, 네, 제가 선을 그으니까 이 배경에도, 이 메인 화면에도 지금 바로 반영이 되죠. 땅과 산을 그려볼게요. 네, 그리고 뭐 구름도 하나 넣어볼까요? 네, 넣었습니다. 제가 그림을 굉장히 못 그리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은 여기 그림 그리는 기능을 활용해서 얼마든지 더 멋진 배경을 넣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의 배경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지금 선택된 건 세 번째 배경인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스프라이트를 볼게요. 스프라이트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무대는 배경이었고, 스프라이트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움직이게 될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노란색 고양이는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녀석이고요. 물론 사용을 원치 않으시면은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스프라이트를, 다른 스프라이트를 한번 더 추가해 볼게요. 스프라이트는 아무래도 사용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게 무대보다는 영역이 넓어요. 이렇게. 네, 하나 추가해 볼까요? 새로운 스프라이트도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스크래치에서 제공해주는 방식, 직접 그리거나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를 사용하거나 카메라로 촬영하는 것, 네 가지 방식이 있는데 우리는 저장소에서 선택하는 걸 해볼게요. 네, 아까 배경 이미지보다는 훨씬 더 많은 스프라이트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네, 뭐 사람도 있고 박쥐도 있고 종도 있네요. 네, 버튼 같은 것도 있고 바나나도 있습니다. 비행기도 있고요. 여기도 보면 왼쪽에 동물이라든지 판타지, 뭐 사람들 등등으로 분류가 좀 되어 있고요. 또 주제별로는 뭐 댄스, 춤추는 거, 혹은 하늘, 뭐 스포츠, 바닷속 등등이 있습니다. 네, 뭐 워킹도 있네요. 자, 우리는 이 동물 중에서 여기 있는 초록색, 연두색 공룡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공룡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무대 부분에 이렇게 공룡이 추가가 되었죠? 네, 이런 식으로 스프레, 스프라이트를 추가할 수 있고, 아래쪽에도 보면은 원래 있던 고양이 오른쪽에 공룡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공룡은 오른, 여기 중간 화면 중간 위쪽에 보면 모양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선택해 보면 아까 무대와 마찬가지로 이 스프라이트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이거는 스크래치에서 제공하는 캐릭터마다 개수는 서로 다릅니다. 심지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딱 하나의 형태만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지금 제가 선택한 공룡의 경우는 총 일곱 가지 서로 다른 형태를 제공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프로젝트를 진행하다가 그때그때 필요한 모습으로 변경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공룡을 어, 스프라이트 추가하는 걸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 보이는 스크립트 영역은 실제로 공룡에 우리가 어떤 동작을 집어넣는 명령들의 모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는 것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른쪽 빈 화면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목적이냐면 이 명령들을 조합해서 scripting을 하는 거예요. 즉 예를 들어서 제가 십만큼 움직이기란 동작을 이 공룡에게 한번 줘볼게요. 하는 방법은 여기서 마우스를 클릭하고 쭉 끌어와서 드래그해서 드롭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십만큼 움직이기란 동작은 이 공룡이 현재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십만큼, 한 요 정도만큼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거를 실행시키려면 클릭을 해보면 돼요. 지금 보셨나요? 클릭해보면 네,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동작을 줄 수 있고, 명령들을 여러 개를 합쳐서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는 동작은 잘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따로 설명드릴 거예요. 자, 지금 제가 한 동작은 십만큼 움직이고 영 점 일 초 기다렸다가 십만큼 움직이고 또 기다렸다가 또 움직이는 동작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총 세 번 움직이는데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될 거예요. 자, 실행을 해보면 네, 지금 조금 이동하는 게 보였죠? 네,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쭉 흘러내려간다는 거를 이해를 하시면 돼요. 십만큼 움직이고 조금 기다렸다가 또 움직이고 기다렸다가 움직이는 거. 네, 동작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똑같은 동작을 뭐 몇 번 더 놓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맨 첫 번째 항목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하면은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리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따라옵니다. 이거를 여기 맨 밑에 넣어 볼까요? 자, 그러면은 십만큼 움직이고 이 동작을 요만큼을 총 두 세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지금 기다리는 게 없으니까 제가 기다리는 것만 추가를 해서 한 번 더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역시 클릭을 해보면 네, 이제 좀 더 조금 더 많이 이동을 하죠. 네, 아까는 세 번 이동했었는데 이번에는 여섯 번 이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어, 나 이렇게 많이 움직일 필요는 없어. 중간 부분은 삭제할래 라고 하면은 네, 뭐 삭제를 원하는 곳에서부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삭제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음, 그런데 지금 제가 선택한 영역으로부터 밑에 있는 모든 게 다 지워졌어요. 근데 만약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잘못 지웠어. 이거 어떡하지? 네, 그러면 실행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 위에 편집에서 삭제 취소를 하면은 네, 조금 전에 삭제됐던 게 이렇게 살아나죠. 그럼 다시 이렇게 끌어와 가지고 붙여두면은 이전과 똑같은 동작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저는 중간에 영 점 일 초 기다리기 요거 하나만 지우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영 점 일 초 기다리기로부터 마우스를 클릭해서 쭉 끌어오면은 이제 이후 부분이 다 뭉퉁이로 떨어지죠. 그 다음에 얘를 지울 거니까 그 밑에 있는 십만큼 움직이기를 잡고 다시 끌어옵니다. 이렇게 붙일 때는 지금 하얀색 선이 생기는 게 보이시나요? 네, 이 지금 저희가 제가 선택한 명령줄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아, 여기는 들어갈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이렇게 놓으면은 자석처럼 착 달라붙게 돼요. 그러고 나서 이거를 삭제를 하면 됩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편집을 음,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순서를 바꾼다든지 뭐 위치를 바꾼다든지 하는 것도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 드래그 드롭 하면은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사용하는 부분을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스크래치 이 점 영 화면에 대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스크래치 삼 점 영 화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강의에서는 삼 점 영으로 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점 영보다는 지금 보시는 삼 점 영 화면을 더 자주 보시게 될 겁니다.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점 영에서는 왼쪽에 위치하던 메인 화면 이 부분, 이게 삼 점 영에서는 오른쪽으로 오게 되었고, 그리고 스프라이트와 무대를 추가하는 부분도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무대를 한번 추가해 볼까요? 무대 추가는 메뉴가 조금 다르게 생겼죠? 네, 배경 고르기가 있고 그리기도 있고 피씨에서 업로드하기도 있는데 서프라이즈라는 게 있어요. 서프라이즈는 뭐냐면 스크래치 삼 점 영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배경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를 뽑아주는 거예요. 내가 무슨 배경을 선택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그냥 아무거나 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 서프라이즈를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배경이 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혹은 그냥 배경 고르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배경을 직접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경치가 아주 좋아 보이는 이 배경 넣어볼까요? 네, 이렇게도 넣을 수 있고, 혹은 그림을 추가하고 싶어, 직접 그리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그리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기를 눌렀을 때는 여기 브러쉬를 선택하고요. 붓 모양이죠. 직접 한번 그려볼게요. 네, 선택을, 저 색깔은 지금 보라색으로 이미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산을 그리고 또 구름, 구름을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그림을 정말 못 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제가 그린 그림을 직접 넣을 수 있었고, 자, 그럼 무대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스프라이트는 어떨까요? 스프라이트 또한 이 점 영과 크게 다르잖아요. 직접 삼 점 영 스크래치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스프라이트 중에서 고를 수도 있고, 내가 그릴 수도 있고, 피씨에 있는 걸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서프라이즈로 아무 스프라이트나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생일 케이크, 촛불 다섯 개가 있는 생일 케이크가 나왔네요. 네, 음, 어떨까요? 이번에는 이 점 영에서 했던 것과 비슷하게 공룡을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라이트를 선택을 할 텐데 공룡이 어디 있을까요? 동물에 있을까요? 네, 아, 보니까 스크래치 이 점 영하고는 좀 다르게 생긴 공룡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스크래치 이 점 영과 삼 점 영이 아마 비슷하게 혹은 똑같은 이미지도 있겠지만 또 새로운 이미지들 혹은 변경된 이미지도 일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스크래치 이 점 영에서는 마우스를 올려도 얘들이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었는데 삼 점 영에서는 마우스만 오버하면은 바로 이렇게 애니메이션 형태로 이 스프라이트가 가지는 모든 형태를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이미지를 활용하면 이런저런 형태를 사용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쉽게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룡, 두 번째 공룡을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선택하니까 공룡이 들어가게 됐죠. 자, 이렇게 스프라이트를 추가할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스크립트, 이제 명령 모음줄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명령 도구는 이 점 영에서는 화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삼 점 영에서는 맨 왼쪽으로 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가 동작, 형태, 소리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었고, 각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이제 그 카테고리 내에서만 명령을 고를 수 있었는데 삼 점 영에서는 어, 실제로는 스크롤을 쭉 내리면 왼쪽에 보이시죠? 이벤트에다가 또 제어로 내려가고, 네, 이제 하나의 리스트에 모든 이 명령들을 다 집어넣었기 때문에요. 굳이 동작 클릭하고 뭔가 하고 또 형태 클릭하고 뭔가 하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마우스 스크롤만 가지고도 자유롭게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점 영에서 설명드린 것과 똑같이 한번 몇 개의 예제 동작을 넣어 볼게요. 십만큼 움직이기를 역시 마우스 드래그 드롭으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화면을 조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십만큼 움직이기를 넣고 어떻게 하죠? 클릭을 하면은 바로 이 동작을 할 거예요. 자, 지금 제가 클릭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네, 공룡이 이렇게 움직이죠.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쪽으로. 네, 그리고 또 다른 동작. 잠깐 기다리는 걸 해볼게요. 한 영 점 일 초 정도를 기다리는 걸 하고 또 한 번 더 움직이는 걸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두 번 움직이겠죠? 한 번 움직이고 잠깐 쉬었다가 또 움직였다가 잠깐 쉬는 동작. 클릭해보면은 네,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동하는 거 보실 수 있었는데요. 자, 이 점 영과 비슷하게 삼 점 영에서도 이렇게 드래그 드롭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블럭을 이렇게 쌓고 혹은 이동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순서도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차이가 뭐냐면 삼 점 영에서는 내가 뭔가 삭제를 하고 싶어요. 팝이라는 걸 삭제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블록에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삭제하기를 할 텐데 이 점 영에서는 어땠었죠? 선택된 블록 이후에 있는 선택된 블록 밑에 있는 모든 블록이 다 삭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끌어오고 삭제 안 하려는 녀석을 다시 위에 붙이고 원래 있던 애를 삭제하는 이런 식으로 처리했었는데요. 스크래치 삼 점 영에서는 지금 선택된 블록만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니까 조금 더 편집에 유리할 수는 있겠죠. 네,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음, 블록을 끌어와서 집어넣을 때도 스크래치 이 점 영에서는 이렇게 흰 줄만 생겼었는데 삼 점 영은 아예 공간이 이렇게 넓어지면서 회색으로, 엷은 회색으로 이 블록이 들어가게 될 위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크래치 삼 점 영에 대한 화면도 함께 알아봤고요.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하나씩 만들어 보면서 진행을 해보고 여기 왼쪽에 있는 스크립트 명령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